따뜻한 도시락을 언제 어디서든 즐기고 싶다면 피크르 304 스테인리스 보온 도시락통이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이 도시락통은 304 스테인리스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위생적이며 오랜 시간 동안 음식의 온도를 유지하는 뛰어난 보온 기능을 자랑합니다.
Artlist.io.
2단, 3단, 4단으로 구성되어 있어 다양한 음식들을 깔끔하게 구분해서 담을 수 있으며 전자레인지 사용이 가능하여 간편하게 데우거나 조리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휴대용 가방이 포함되어 있어 이동이 간편하고 언제 어디서든 따뜻한 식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실용성과 세련된 디자인이 어우러진 이 제품으로 바쁜 일상 속에서도 건강하고 맛있는 식사를 놓치지 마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